여러분은 사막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시나요? 사막여우, 도마뱀, 선인장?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막하면 선인장부터 떠올리는 건 아마도 미국 서부 영화의 영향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외로운 서부의 총잡이 뒤로 띄엄띄엄 서 있는 몇 그루의 선인장 모습은 그대로 우리에게 황량한 사막의 전형적인 모습으로 각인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런데 사막에는 선인장만 살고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심지어 선인장이 살고 있지 않은 사막도 있다는 사실 또한 알고 계신가요? 이 영상을 통해 사막에서 살아가는 다양한 식물들과 좀 더 친숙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사막처럼 건조한 지역에 사는 식물들을 대부분 다육식물이라고 하는데요. 마늘따, 구기유, 즉 통통한 잎이나 줄기, 뿌리 등의 수분을 만직, 간직하고 있는 모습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작고 앙증맞은 통통한 다육식물들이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. 선인장도 바로 그런 다육식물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선인장만 다육식물이라고요? 그렇진 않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알로에나 리톱스, 알로에랑 얼핏 보면 비슷하게 생겼지만 주로 아메리카 대륙에 살고 있는 아가베나 유카 등도 다육식물의 한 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선인장이 일부 사막 지역에만 살고 있다는 사실 또한 알고 계신가요? 선인장은 일반적으로는 사막의 전형적인 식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전 세계 사막 중 아메리카 대륙의 사막에 주로 살고 있는 식물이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미국 서부 영화에서 선인장을 많이 만날 수 있었던 것인데요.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아프리카 지역의 사막으로 여행을 간다면 선인장보다는 알로에나 리톱스, 얼핏 보기엔 선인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는 다른 종류인 유포르비아 같은 식물들을 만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. 이렇듯 사막에는 선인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다육식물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점, 또한 선인장도 일부 사막 지역에만 살고 있는, 있다는 사실을 이제는 잘 알 수 있겠죠. 국립생태원의 사막관에 오시면 전 세계 여러 지역에 살고 있는 다양한 식물들을 골고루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또 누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? 그럼 국립생태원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